지난 시간에 우리가 구 장에 있는 말씀들을 저희들이 쭉 보면서 맹인에 관한 이야기들을 저희들이 했었죠. 그 맹인이 눈을 뜨게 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되더라는 겁니다. 누군가는 너무 기뻐서 예수님을 그저 사람 예수, 선지자, 그리고 나중에 주님으로 영접하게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는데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돼갖고 불러서 또 신문하고 또 신문하고 그 부모까지 부르고 얘기를 꺼냈었어요. 결국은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너희들은 어둠이다. 너희들은 눈이 있어도 보는 게 아니다. 너희들이 맹인이구나. 본다고 하니 너희들은 죄인이구나. 아직도 너희들의 죄가 그대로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들에게 계속 이야기, 이야기가 이어갑니다. 우리가 일 절부터 보면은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선한 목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저희들 오늘 제목이 뭐냐면 무엇이든 진짜가 중요한 시대입니다라는 이런 기도, 이런 말씀 제목이에요. 자, 하나 동영 좀 뭐야 클립 하나 보여주세요. 여러분, 이 참기름이에요. 참기름 보이시죠? 예, 참기름인데 가짜 참기름이 있어요. 자, 거기 뭐라고 돼 있어요? 참기름인데 안에 살짝 보니까 참 안 보이세요? 참 어떤 기름? 그 참하고 기름하고 사이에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렇게 해놨죠. 뭐라고 써놨어요? 참 안 보이세요? 진한 기름. 제가 비켜야 돼요? 아, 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참기름이에요? 참 진한 기름이에요. 예. 자, 다음 장 보여주세요. 예, 자, 참기름이죠? 치악산 참기름. 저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참기름인 줄 알고 샀더니 클로즈 좀 해보세요. 다음. 참, 깨, 향기름. 보이세요, 이거? 참, 깨, 향기름이에요. 향만 참, 참깨 향이야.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냐면요. 진짜와 가짜가 혼돈되는 시대가 됐어요. 아, 뭐 이런 얘기만 한두 번입니까? 옛날처럼 참기름이다 그러면 참기름이구나 라고 안 먹어요. 확인해 봐야 돼. 뒤를 돌아보고서 참깨 백 퍼센트인지를 확인해 봐야 돼요. 그죠? 참기름이라고 해도 옥수수 기름하고 섞어가지고 비율을 다르게 해갖고 향만 참기름 향이 확 나. 예. 지금 이런 시대인데 예수님 시대에도 똑같았다는 거예요. 목자긴 목자인데 진짜 목자가 있고 가짜 목자가 있더라는 겁니다.
누구를 데리고 지금 얘기를 합니까? 지금 구 장 끝말쯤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그러면 우리가 맹인입니까? 하고 따지고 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 장으로 넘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진실로 진실로 두 번이에요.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사용하는 특별한 기법, 주 두 번의 진실로 진실로, 진짜로 진짜로 말한다. 예수님은 그냥 말씀하셔도 이루어지시는 분인데 진짜로를 두 번 붙였어요. 그러면은요, 이거는요, 백 퍼센트에서 예, 거기다가 아마 제곱을 붙여도 모자랄 판입니다. 그 정도의 의미겠죠. 자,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이스라엘 가운데의 진짜 목자와 가짜 목자가 구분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까처럼 진짜 참기름하고 가짜 참기름을 구분해 볼 수 있는, 어떻게 저렇게 그냥 눈 안 좋은 할머니들은 그냥 가갖고 참기름이라고 그러니까 덥석 집어갖고 집에 와서 봤는데 참 진한 기름, 참 깨향 기름, 이런 식으로 우리를 우롱하는 그러한 기름을 사올 수도 있어요. 이 시대가 필요한, 이 시대가 필요한, 또 예수님 시대에도 참기름의 문제가 있었다는 것, 참목자와 거짓 목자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놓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이랬는데 지금 시대에는 안 그러겠습니까? 마지막 시대에는 얼룩말처럼, 얼룩말 시대처럼 검은 바탕에 흰 줄무늬인지 흰 바탕에 검은 줄무늬인지 모르는 시대인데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식당 가서 목사님하고 부르면은 열 명 중에 세 명이 돌아본답니다. 예, 그거는 제가 아는 통계가 아니라 식당 아줌마가 아는 통계예요. 자, 그 정도로 많은 시대예요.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이 시대를 살아가야 되는지, 어떠한 말씀을 먹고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해답을 여기서 한번 찾아보길 바랍니다. 진실로 진실로 일 절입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자, 양의 목자, 즉 양의 무리에 들어가는 것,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않는 것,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것, 양의 무리에 들어가는 것, 교회라는 공동체에 들어가는 것, 교회라는 곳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그 무리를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죠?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데에 다른 데로 넘어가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자, 양의 우리에 공동체에 들어가고 교회의 멤버십을 가지고 들어가는 데에 문이 아닌 다른 곳을 통하여서 들어가는 것은 절도요 강도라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꼭 대제사장들 너희들이 잘못된 목자야라고만 지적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뿐만 아니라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양들조차도 이 기준으로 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요, 문을 통해서 들어가는 공동체가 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칠 절 잠깐 볼까요? 우리가 다음 주에 다룰 본문이지만 칠 절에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냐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여기도 또 진실로 진실로 들어갑니다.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나는 양의 문이래요. 문. 선한 목자일 뿐만 아니라 양의 문입니다. 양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문이에요. 그죠? 그 말은 뭐냐면 여기 우리가 십 장 일 절에 있는 것처럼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방법은 문을 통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것이고 예수님을 통해서 교회에 들어가는 거예요. 다른 방법과 다른 뜻으로다가 교회 공동체에 들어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예수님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을 지키는 영적인 리더들이라고 말하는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사두개인과 이들일지라도 당국자일, 당국자나 아니면 그 백성들이나 누구나 다 양의 우리에 들어간다는 것은 문을 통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진짜 목자라는 겁니다. 양은 안 그러겠습니까? 담 넘어 들어가는 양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담 넘어 들어가는 양은 정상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여기 뭡니까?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않는다. 문을 통하여 들어간다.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큰 교회들을 추구합니다. 예? 큰 교회 가면은요, 이것도 잘 돼 있고 저것도 잘 돼 있고 다 잘 돼 있어요. 애들 프로그램 뭐, 뭐 다 잘 돼 있어요. 다 구비돼 있어요. 시설도 편의시설 다 갖춰져 있고 다 돼 있어요. 한마디로 월맛이죠. 다 있죠. 근데 작은 교회는 어때요? 구멍가게 같아. 뭘 살라고 그러면은 꼭 저기 시내까지 나가야, 나가게 만들어. 그죠? 그 불편해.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데요. 내가 원하는 편의성. 내가 이 교회를 다니는데 우리 집이랑 가까워. 그래서 다녀. 편의성. 교회를 통한 내 야망. 교회를 통한, 통한 내 소망. 교회를 통해서 얻어지는 내 이득. 어떤 그런 이유 때문에 교회 안에 공동체에 들어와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예수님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는 얘기는 예수님 때문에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수님 때문에 들어와서 그 양의 우리에 들어오지 않으면 다 절도요 강도라는 겁니다. 어떤 분은 자기 비즈니스 하려고 큰 교회로 가시는 분이 있어요. 왜? 거기 가면 성도들이 많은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무언가 일을 할 때에 성도들 가운데에서 뭔가 비즈니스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럼 그분과 일하지 않겠습니까? 안 하겠어요? 하죠.
성도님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 가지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죠. 그러면 우리가 뭔가 일을 하고 뭔가 필요할 때는 우리 성도들, 우리 성도들에게 혜택이 가게 하겠습니까? 좀 모르는 사람 데려다가 함께 일하겠습니까? 예. 가급적이면 우리 성도에게 이득이 돌아가야죠. 아니에요? 여기 만약에 우리 교회 가운데 성도 가운데 딜러가 있다. 그러면은 그 성도한테 웬만하면 차 사주려고 안 하겠어요? 우리 성도들도 저랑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 <laughs> 그래요. 뭐 한두 푼도 아닌데 뭐 <laughs> 잘 따져봐야지. 근데 보통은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큰 교회, 사람들이 많은 교회, 그런 데로 간다는 이유를 저는 듣기도 했었어요. 예. 또 어떤 분은 그래요. 아우, 저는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하루 빠져도 표가 안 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간대요. 목사 앞에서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를 해요. 아, 참 진짜, 응? 어쨌거나, 어쨌거나. 예수라는 양의 문, 예수를 통과하지 않고 예수님이라는 그 이유가 아니고서 교회라는 공동체에 들어오는 양이든 목자든 누구든 그것은 절도요 강도라는 예수님의 평가. 이거 바리새인들에게만 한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공동체에도 동, 동일하게 해당되는 거예요. 물론 교회를 정할 때 이것저것 다 따져보지요. 그러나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뭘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 교회가 예수님이 살아계신 교회인가? 아니면 예수님 아직도 좀 무덤에, 무덤에다가 그냥 장사 지내놓고 그냥 내버려두는 교회인가? 교회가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 가운데 예수가 살아계신가? 성령의 운행하심이 있는가? 이거에 눈이 빨개가지고 우리가 먼저 그걸 찾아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수님 문으로 통과해 들어가야지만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진짜라는 거예요. 양의 우리로 들어가는 방법은 단 하나, 다른 데가 아니라 양의 문을 통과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 다른 어떤 이유도 주님의 공동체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유가 되지 않길 저는 바랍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가 다 처음에는 내가 다른 마음으로 올 수도 있어. 처음에는 내가 비즈니스 좀 해보려고 사람들과 유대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올 수도 있어. 그런데 그것이 지금 와서는 변해야 돼요. 예수님 때문에 온 거예요, 주님. 나 여기서 비즈니스 안 해도 돼요. 하나님, 나 여기에서 안 해도 돼요. 이거 안 해도 돼요. 저거 안 해도 돼요. 나 이거 없어도 돼요. 이거 없어도 돼요. 이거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살아계셔야 돼요. 이것 때문에 믿어요. 아닙니까? 예수님 그렇게 얘기하는데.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라는 거예요. 문으로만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문은 칠 절에 보니까 나는 양의 문이다. 오늘 읽은 본문에는 나는 선한 목자예요. 예수님은.
목자예요. 선한 목자. 다른 데로 들어가지 않고 주님의 길들을 예비하는 그, 그분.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는 거예요. 문으로 다녀야지만. 삼 절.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연다는 겁니다. 문지기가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그를 위하여, 목자를 위하여, 진짜 목자를 위하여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문지기는 누굴까요, 그러면? 문지기는 목사쯤 될 거예요, 아마. 문지기가 해야 되는 일은 양과 진짜 목자를 만나게 해주는 일이에요. 여기 삼 절에 나온 것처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연다는 겁니다. 아무나 문 열어주는 게 아니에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어, 양떼를 풀어놓고 양을 먹이다가 밤이 되면 이런 넓은 공간에 양떼를 모아놓고 문지기 한 명을 세웁니다. 그 문지기가 한 명 서 있어서 다른 목자들은 쉬게 하고 문지기가 밤을 새워서 그 양들이 들어가 있는 동, 동굴이나 그러한 우리를 그 앞에서 지키게 하죠. 그리고 양떼들이 다 이 양, 김씨네 양, 박씨네 양, 이씨네 양이 섞여서 같이 이 안에 다 있습니다. 그러면 양의 목, 양의 주인 되는 목자가 왔을 때 문지기가 아, 저분이 양을 맡긴 분 맞네 하고서 문을 열어주고 그 목자는 밖에 서서 자기 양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시몬, 야고보, 그럼 열두 마리 나가겠죠? 이름을 불러준다는 얘기예요. 양들은요, 양들은요, 목자의 복장을 보고 따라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양들은요, 목자의 성품을 보고 따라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양들은요, 목자의 핸섬함을 보고서 쫓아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양들은요, 음성을 듣고 따라 나오는 거예요. 저분이 내 목자이냐? 거기에 관심이 있어요, 양은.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 있습니까? 저는 문지기라면 여러분들은 양이잖아요. 여러분의 관심은 예수님의 음성이 오늘도 나에게 들리는가? 이 교회에서 이거에 관심이 있어야 돼요. 정말로 내 이름을 불러주시는 주님의 역사하심이 나에게 있는가? 이거에 관심이 있어야 돼요. 오늘도 말씀을 선포하는데 이 말씀이 내 말씀처럼 들리기 시작하는가? 그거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주님께서 정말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돌아오라고, 회복하라고, 은혜 안에 거하라고. 목자의 음성인지 구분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와 목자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목자의 음성을 구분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버지의 음성을 구분하지 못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버지의 음성을 구분하지 못해서 그냥 어른이 부르면 무조건 아버지인 줄 알고 쫓아나가는 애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어요? 네? 조그마한 애기들도 아빠인 줄 알고 후다다닥 뛰어나가다가 얼굴 보고 나더니 어 아니네 하고 다시 들어가. 우리 아빠가 아니거든. 그죠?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구분해낼 수 있다. 중요한 거예요. 목자의 음성을 구분해내지 못하는 양은 참양이 아니에요. 자, 문지기는 그를 알아봤죠. 양도 목자를 알아봐요. 특징이 그거예요. 목사도 예수님을 알아봐야 되고 성도도 예수님을 알아봐야지만 그 공동체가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사 절 보니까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 가는 거예요. 목자가 앞서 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간다는 겁니다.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음성의 반응을 보이면서 가는 거예요. 아, 저분이 우리 목자구나. 목사를 따라간다는 게 아니에요. 목자예요, 분명히. 예수님이에요. 목사는 문지기예요. 양과 참 목자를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일 뿐이에요. 저를 통해서 주님을 볼 수 있는 눈들을 조금이나마 더 뜨이게 만드는 것. 녹내장, 백내장 때문에 침침하고 어리어리한 우리 눈을 수술을 통해서 뭔가를 더 명확하고 클리어하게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안과 의사처럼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들의 신앙 속에서 정말로 주님의 음성을 더욱더 또렷하게 주님의 모습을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문지기, 그게 목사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목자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리더를 데려다가 여러분의 지도자입니다. 따르십시오. 해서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만약에 제가 이 교회를 retire하고 누군가를 또 후임으로 세운다면 어떠한 목사님을 세워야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직 그럴 가능성은 이십 년 후쯤 될 것 같은데 미리 생각해 보세요. 네. 아, 이십 년 이러니까 벌써, 벌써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몇 년만 하고 그냥 갈게요, 그러면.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그 목사님이요, 어떤 목사님이 돼야 될 것 같습니까? 예수님과 성도를 만나게 해주는 목사님이 진짜 목사예요. 문지기예요. 진짜 문지기예요. 좋은 설교의 기준은 뭡니까? 기승전결? 감동예화? 그게 좋은 설교예요? 아니에요. 저도 신학교 때 그렇게 배웠어요. 설교 이렇게 준비해라. 기승전결 해놓고 아주 클라이맥스로 몰아치다가 끝에 가서 아름다운 결말을 내놓는, 그렇게 설교를 해야지 잘된 설교로 점수를 받을 수 있었어요. 점수 그렇게 해줘요. 뭐 그냥 뭐 설교학 그냥 뭐 어디 가서 받아온 줄 아십니까? 아니에요. 근데 하나, 한 가지 중요한 게 빠졌어요. 아무리 기승전결로 가고 뭐 클라이맥스로 몰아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도 소용없어요. 예수님이 없으면 그거는 설교가 아니라 강의예요. 강의. 강의. 예수님이 있어야 돼요. 설교에. 그래서 문지기가 참 목자와 양들을 구별해내고 만나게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 목자가, 그 문지기가 진짜 문지기예요. 예. 저도 그런 문지기가 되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교회가 여러 가지 하고 있어요. 성경도 읽고 큐티 모임도 하는데 제발 들어오셔서 함께 좀 나누시고 함께 보세요. 예, 그래서 문지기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이 없으시네. 자, 자기 양을 다 내놓고 앞서가면 따라오게 하지요. 오 절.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양들이요, 목자의 음성을 구분할 수 있으니까 다른 사람이 베드로 하고 불러도 안 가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뭐예요? 도망가더라는 거예요. 도망가더라는 거예요. 근데 개를 키워보시는 분들은 어떠세요? 개를 키워보신 분들은 누가 자기 이름 부르면 뛰어가죠. 꼬리 흔들고서. 아니에요. 영민한 개들은 안 그래요. 자기 이름을 아무리 불러도 안 가는데 보통의 개들은 자기 이름을 불러주면 가서 꼬리치더라고요.
자, 여기 있는 것처럼 양들은 타인의 음성을, 목자의 음성을 알기 때문에 타인의 음성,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다른 이의 음성을 구분해낼 수 있는 눈이 있어요. 이 공동체라는 이 공동체, 함께 신앙생활하는 이 공동체, 다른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의 목적이 아니라 다른 목적으로 들어와 있으면 그것을 분별해낼 수 있는 눈이 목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양들에게도 있다는 겁니다. 타인이기 때문에 안 들어요. 아, 구분해낼 수 있는 그런 눈이 있어요. 그러한 영적인 안목이 있길 바랍니다. 예. 그것은 자꾸만 자꾸만 시도를 해봐야 돼요. 여러분 사과를, 맛있는 사과를 골라오는 방법 아세요? 맛있는 사과를 골라오는 방법 아시는 분? 보기가 빨가면 돼요? 요즘은 빨개도 아내가 퍼석거리더라고. 네? 언제 뭐 내가 너 시장 <laughs> 보낸 것처럼 그렇게 <laughs> 예. 맛있는 사과를 골라오는 방법을 갖다가. 예. <laughs> 송현수 집사님 이제 감동이 오셨나 봐요. <laughs> 예. 자, 사과를 자꾸만 내가 골라왔던 사과에 대하여서 먹어봐야 돼요. 어, 내가 보기에는 이 사과가 맛있는 사과처럼 보이는데 먹어보고 먹어보니까 아, 기준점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목자의 음성을 분별하느냐? 자꾸만 실패해봐야 돼. 자꾸만 실패해봐야 돼. 이 사람 말 들어봐갖고 한번 해보니까 아니야. 결국은 뭐예요? 주님밖에 없어요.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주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십 장 넘어오면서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많은 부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이 참 목자요, 진짜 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분별하세요. 누군가가 교회를 찾고 있다 그러면 이러한 기준점을 가지고 교회를 찾아보세요라고 말씀하세요. 여기 있는 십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은 교회를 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키 가운데 하나입니다. 또 지금 와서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망설이면 안 돼요. 여기서 지금 와갖고 망설이면 안 돼요. 여기, 아, 우리 교회가 내가 잘못 왔나? <laughs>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아, 다른 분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셔갖고, 예, 저희 교회가 이런 교회가 저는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음성이 울려지고 내가 주님의 음성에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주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내가 주님과 관계할 수 있구나, 내가 주님과 교제할 수 있구나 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가 주님의 공동체가 되길 바래요. 주님의 공동체. 그래서 주님께서 문이 되어 주셔서 예수를 통과하지 않으면은 예수님만이 아니고서는 들어올 수 없는 공동체.
예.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이미 그 과정들을 통과하셔서 들어오셨으니까 지금까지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견딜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니면은 낙오됩니다. 왜? 다른 이유로 왔으니까. 다른 이유로 왔으니까. 강도요, 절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진짜를 가려봐야 되는 이 시대에 진짜 함께할 수 있는 귀한 공동체로 이 공동체가 여러분들 가운데 인정받는 공동체가 되길 바라고, 또한 인정받은 이 공동체 통하여서 예수의 음성에 함께 반응을 보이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함께 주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주께서 앞서 가시니 우리도 따라가는 겁니다. 주께서 죽음의 자리로 가셨으니 우리도 죽음의 자리로 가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으니 우리도 살아나는 자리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젠가 주님의 나라 갈 때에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는, 진짜 그때야말로 대면 예배가 드려지는 귀한 자리가 될 겁니다. 이거는 요 줌이에요. 이건 줌이에요, 지금. 그때야말로 예수님의 얼굴을 보는 그 순간이 대면 예배가 되는 거예요. 저는 그날을 소망해요. 그날을 소망해요. 집에서 예배 드리는 것보다 나와서 드리니까 몸은 조금 피곤해도 나와서 예배 드리니까 현장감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예배는 진짜 아, 현장에서 뭔가 역사함이 있는 귀한 예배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귀한 예배가 예수님께서 인도하시고 우리는 따라가는 귀한 공동체로 귀하게 열매 맺는 그러한 일들이 있길 바랍니다. 함께 우리 일어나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가지고 기도하길 바랍니다.